안녕하세요. 업비트코인 2프로입니다. 시바이누가 mainnet 출시, 코인 발행, 메타버스 사업, 거래소 사업 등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 전략이 이제 명확해지고 있어요. 시바이누의 1달러 돌파를 응원하는 분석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바이누의 전략을 이해하려면 전체적인 판을 크게 보셔야 합니다. 시바이누의 생태계를 한번 볼까요? 작년 2023년 8월에 시바이누 mainnet이 출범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말 도입 예정인 스테이블 코인 쉬가 있습니다. 앞으로 편의상 쉬라고 하겠습니다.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1달러와 같은 가치를 지닌 디지털 자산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핵심 역할은 현실 화폐와 암호화폐를 연결하는 것인데요. 코인을 직접 현금으로 구매할 수 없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을 현금으로 구매한 후 다른 코인을 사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위력은 엄청나죠. 코인 시가총액 순위를 보시면 테더가 3위, USD 코인이 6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테더의 시가총액은 1000억 달러가 넘습니다. 이는 블록체인 전용 은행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시바이누도 이 사업을 하려는 것이죠. 스테이블 코인은 발행 자체가 어렵지 않습니다. 기술적인 문제는 전혀 없죠. 그런데 왜 2022년에 발표한 것을 아직까지도 런칭하지 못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두 가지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지금까지 발행된 시바이누 코인을 모두 스테이블 코인으로 포함시키는 방안. 두 번째, 시바이누 코인과 별개로 스테이블 코인을 따로 발행하는 방안입니다. 블랙록과 2위 스테이블 코인 USDC의 사례를 한번 보시면 블랙록이 펀드로 유입시킨 돈을 USDC로 발행해 주주에게 나눠주는 구조입니다. 이는 USDC의 시가총액을 천정부지로 솟게 합니다. 참고로 블랙록은 USDC의 최대 투자자입니다. 테라와 루나 사태도 기억하실 텐데 테라는 스테이블 코인 담당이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서 키워두면 할 일이 무궁무진하게 많아집니다. 최근 뉴스에 따르면 시바이누는 레이어 3 블록체인을 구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레이어 3는 DeFi 기반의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 최종 단계이죠. 시바이누의 생태계가 이곳까지 도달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시바이누 mainnet에 다양한 서비스를 올리게 되었을 때 자체 은행을 갖춘 것과 그러지 못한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번 1200만 달러 투자 라운드를 이끈 대표 투자사는 애니모카 브랜즈로 블록체인 기반 게임, 상거래, 메타버스, 웹3 등 이에 맞는 서비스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들과 전략적인 투자 유치 협약을 맺은 것은 시바이누 생태계가 스테이블 코인 중심으로 DeFi 금융 생태계를 조성하고 그 위에 다양한 사업들을 올리겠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시바이누 생태계가 상상도 못할 규모로 커질 시나리오를 한번 분석해봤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사업이 큰 돈이 된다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은행 자체가 돈이죠. 이에 따라 스테이블 코인에 시바이누를 얹혀서 발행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최근 발표에 따르면 올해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올해 시바이누 시스템에 엄청난 자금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저는 시바이누 아미도 아니고 그 커뮤니티 팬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미래가 보이는 유망한 사업을 찾고 투자하는 전문가로서 시바이누가 진행하는 생태계 구성과 스테이블 코인 계획이 저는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는 시바이누를 응원하게 되네요. 시바이누가 무한한 가능성으로 도약하기를 우리 모두 함께 소망해 봅시다. 관련하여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나 다뤄주길 원하는 내용이 있다면 언제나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